선택의 자유라는 말씀으로 성민교회 양은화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우리 많은 사람들은 살아가는 가운데 분명히 두 갈래의 방향이 놓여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기도를 하는 사람들은 눈을 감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올바른 방향을 가르쳐 주더라도 눈을 뜨고는 자기가 원하는 방향을 선택해버려요. 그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선택 여하에 따라서 그 결과가 엄청나게 달라진다는 사실을 모른다는 거예요. 달라져요. 엄청난 사실을 달라집니다. 그래서 집을 짓는데 오늘 말씀에 지혜로운 건축자와 어리석은 건축자가 있다는 것을 비유를 들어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가르치십니다. 기초를 튼튼히 하여서 반석에 집을 짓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초 없이 모래에 집을 짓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지금 주님이 우리에게 전하고 계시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우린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지키기를 얼마나 노력을 합니까? 그 지켜 행하는 사람은 근데 주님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에 보면은 첫 번 주님이 계시를 요한에게 쓰라 할 때 계시록 1장 3절 말씀에 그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창세 전부터 영원까지 그리고 반드시 속히 될 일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다.
복이 어떤 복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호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너그러운 마음을 우리가 그 뜻밭을 받을 만한 자격을 전혀 없는 사람에게 무조건적으로 사랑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복입니다. 그래서 자들은 복이 있나니라. 우리는 복을 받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육적으로도 노력을 하고 애쓰고 힘씁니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복은 하나님께 우리에게 약속된 영생의 영원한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무조건적으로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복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있습니다. 어떤 대상입니까? 우리가 보면 읽은 자, 성경을 읽은 자, 또한 가르치는 자. 우리가 배웠으니까 설교로도 기도로도 말씀으로도 가르치는 자, 하나님 말씀을 우리는 항상 사모하는 자가 돼야 돼요. 그리고는 듣는 자. 복음의 말씀을 듣는 것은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특권입니다. 근데 특권을 잃어버려서는 안 되잖아요. 오늘 이 말씀도 우리가 들어야 할 약속의 된 가운데서 특권입니다. 근데 지키는 자, 어떻게 지킬 것인가? 말씀을 듣는 것이 특권이라면 지키는 것은 의무입니다. 의무예요. 의무는 뭡니까? 분명히 해야 할 일이란 말입니다. 지키지 않는 자들에게는 특권은 무의미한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 그래서 오늘의 주님의 말씀을 비유를 들어서 가르쳐준 말씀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을 건가, 모래 위에 집을 지을 건가. 근데 이것을 우리에게 영적으로 주시는 구원을 받아 영생을 얻을 것인가, 멸망을 받아 지옥을 갈 것인가. 어마어마한 하나님 예수님의 비유를 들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죠. 지혜롭게 살고 싶죠. 어린 사람이 되려고는 절대 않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서 내가 누구에게 이용을 당한다든가 피해를 본다든가 그렇게 살고 싶은 사람 어디 있습니까? 한 명도 없어요. 그러나 실제 우리들의 생활도 지혜롭기보다는 정말 어리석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왜? 어리석게 살다가 어리석은 길을 가다가 마지막 막다른 길이 닫혔을 때, 부딪혔을 때, 그때 아차 한다. 아차.
근데 우리는 언제나 방향 지시를 했을 때 어느 쪽으로, 지금은 우리가 발달돼서 내비로 딱 보면은 가는 방향을 쉽게 잘 갈 수 있도록 가르쳐줘요. 그죠? 근데 내비를 안 보고 그냥 내가 생각대로 가다 보면 돌 수도 있고 헤맬 수도 있어요. 지하철을 타는데도 얼마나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십니까? 환승하는 것까지도 몇 다시 몇 세에서 환승을 하면 편합니다. 얼마나 가르쳐 주는지 몰라요. 그걸 몰랐을 때는 그냥 아무데나 탑니다. 그러면 아무데나 갔다가 보면은 방향만 찾으려고 그러면은 돌아요. 근데 그걸 해놓으니까 너무너무 쉽고, 와, 그때마다 저는 좀 행복해지더라고요. 와, 이것도 가르쳐줘서 정말 이렇게 헤매지 않고 많이 걷지 않고 가는구나. 그냥 여러분은 행복해봤어요? 저는 그거 볼 때마다 진짜 행복해요. 어디를 가다 그걸 다 가르쳐주면 헤매지를 않으니까. 그 사소한 일 같아도 얼마나 행복합니까? 근데 하나님의 진리는 더 행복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 받은 것은. 그래서 이제 오늘 그냥 지혜로운 사람. 근데 누가 어린 사람으로 살고 싶은 사람 어디 있습니까? 누구한테 이용당하고 살고 싶은 사람 어디 있습니까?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리석은 사람으로 세상에 살 때가 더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말합니다. 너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 그래서 반석에 집을 지은 있어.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그래서 토대가 어디다 세우냐는 거예요. 모래 위에 세울 건가 반석에, 돌에 깊이. 건물을 서면은 위에 올라가는 것이 쉬울까요? 지하를 파서 처음에 토대를 세우는 것이 쉬울까요? 토대를 세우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가더라고요. 오래가. 그래서 왜 저게 오래 갈까? 그리고 이제 그러더니 위에 올라가니까 금방금방금방 올라가 버려요. 근데 우리가 토대를 잘 세우면 기초가 견고해야 된다. 기초가 견고. 그러면 우리 신앙도 토대가 그리스도 안에 반석 위에 신앙 고백된 자가 세워진 견고한 신앙을 가져야 된다. 견고한 신앙은 뭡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말씀을 믿는 행함 있는 믿음을 말해요. 우리가 행위로 무엇을 하려고 아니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그 말씀을 내 것으로 만들어 갔을 때 사는 사람은 행함 있는 믿음을 가진 자란 말이에요.
집을 짓는 자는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주님이 지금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또 그 말씀 진리대로 행하며 사는 생활을 말하고 있는 반석은 비가 오고 바람이 부고 홍수가 나도 요동하지 않아요. 건물을 튼튼하게 지어놓으면은 절대로 안 무너집니다. 우리나라는 집을 후딱후딱 빨리빨리 그러다 보니까 문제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우리가 이 한강다리, 전철 가는 한강다리 건너가죠. 그 일제시대 세웠다고 그래요. 근데 지금까지도 어디 무너진 데 없어요. 그때 나는 그 기차를, 전차를 타고 건널 때마다 와, 그때가 언젠데 이렇게 튼튼하게 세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조금 투자해서 그냥 아름답게 쉽게, 근데 아니에요. 기초를 세우는 것은 튼튼하게 오래가게. 어느 사람이 투자를 하려고 그러는데 투자 받으러 가는 사람이 묻더래요. 이 건물을 지어서 몇 년을 사용할 생각을 하고 이 건물을 지려고 나보고 투자를 해달라고 하느냐. 그러니까 이 사람이 50년은 지탱을 사용을 해야죠. 그랬어요. 근데 그 사람이 투자 안 한다 그래요. 투자를 안 하겠다. 나는 적어도 500년 이상 이걸 사용할 수 있는데 투자를 하겠다 그랬어요. 처음에 지을 때는 조금 돈이 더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 건물이 유지되는 데는 놀라운 역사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도 말씀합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고 구절을 행하며 사는 생활이 이 반석에 집을 짓는 자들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동하지 않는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를 사랑하고 내일 우리가 조금 잘못했다고 때리고 버리지 않습니다. 처음과 시작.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처음과 시작이라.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도 내일도 영원토록 동일하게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그거를 우리는 잃어버려요. 예수님은 변하지 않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나의 요구 조건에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우리는 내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반석 위에 세워진 그 사건 속에서 우리는 살아야 된다. 영원히 변함없는 진리를 듣고 순종하는 사람은 항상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을 지키고 사는 생활이 지혜로운 사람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반석이시다.
말로 찬양도 잘하고 말로도 하고 고백도 합니다. 근데 집은 기초가 튼튼해야 오래 보존하듯이 인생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반석이신 그리스도를 기초로 삼아야만 우리 신앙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여기서 주님 말이야. 두 가지 중에서 어리석은 사람을 이야기하잖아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에 놓은 연고라 그랬는데, 어리석은 사람 뭐입니까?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내리면은 비유적으로 지금 주님이 가르쳐준 사실이에요. 우리가 알아요. 모래의 집을 지으면 얼마나 아름답게 지을지라도. 여러분은 백사장 모래사장 가서 어렸을 때나 그 막 모래성도 싸고 못하고 막 놀잖아요. 근데 파도가 확 들어와서 싹 가버리면은 그 아름답게 지었던 모래성이 싹 없어져요. 근데 그냥 그거를 한 번도 후회하기나 어리석다 생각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그냥 재밌게 놀다가 물이 와서 내려 흘러가 버렸구나. 근데 그걸 보면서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쓰고 힘쓰면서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 놓을지라도 하나님이 그러잖아요. 내가 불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랬어요. 지금 아무리 우리가 집을 지었다 해도 비가 오고 장마가 주고 산사태가 무너지면 얼마나 지금 문제가 생깁니까? 어디까지 나오면 집이 그냥 쓰러져 가버려요. 그것을 보면서도 우리가 진리의 말씀, 하나님이 약속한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근데 그걸 보면서 저는 그래. 처음에는 얼마나 산 밑에 아름답게 집을 지으니까 아름다웠을까요? 산도 있고 나무도 있고. 근데 이 산 자체가 문제가 생겨놓으니까 그 아름다움이 순식간에 없어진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모래 위에 지은 사람을 주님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그래요. 진리에 대한 불순종입니다. 믿지 않는 생활, 믿지 아니하고 자신의 힘이나 권력이나 를 먹고 자기 재산을 가지고 믿고 사는 생활, 이런 생활들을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다 이야기했어요. 근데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고 주님 말씀하지 않습니까? 도울 수 없는, 아무리 도와도 자기가 돕고 싶은 사람이 돕지, 내가 원하는 사람을 돕지, 어렵고 힘든 사람 요구할 때 안 돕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필요 없어요. 세상 위주로 사는 생활을 살아가는 이 사람들이 삶의 기초 없이 세상만을 따라 살면서 무너질 날이 속히 돌아온다는 것을 주님이 교훈합니다. 우리 생활은 반석 위에 지은 집인가 모래 위에 지은 집인가를 항상 점검하는 생활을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가? 악을 선택할 것인가? 선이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믿는 자의 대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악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손해 본 것 같아도, 지금 눈으로 보는 것이 좋지 않는 것 같아도 나는 선을 선택할 거다. 그래서 주님 이 말씀을 전달했더니 28절에서 29절의 말씀은 예수님의 권위를 무리들이 가르침에 보고는 놀랐다는 거예요. 놀랬다. 왜? 주님이 가르치는 이 교훈은 세상 교훈이 아니기 때문에 듣는 사람들이 놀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울잖아. 예수께서 28절 이 말을 마치시면 무리들이 그 가르침에 놀랬다는 거예요. 놀랬다. 이 사람들이 누가 놀랬습니까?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모든 사람들이 듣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지혜와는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말씀을 예수님이 들어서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여기를 어디가 마태복음 13장 54절 보면은 도양골에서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저희가 놀라 가로되 이 사람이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그랬어요. 우리가 기도하는 거 세상의 즐거움 노래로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오늘 전도사님 기도했지만 그 기도 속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관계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싶습니다 하는 고백이에요. 정말 놀라운 기도예요. 그 기도를 하나님을 의지하고 맡기고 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주님만이 할 수 있고 주님만이 이 모든 것을 이뤄줄 거라는 이 고백을 하는 그 기도가 놀라운 기도예요. 근데 우리는 그 기도를 하고 그 기도 속에서 생활을 살아가는 것이 모든 사람들이 보았을 때 우리를 보면서 놀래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두개인 대답할 수 없게 주님이 사두개인들에게 예수님들에게 바리새인들에게 대답할 수 없게 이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서기관들이 예수를 어떻게 멸할까? 요것들을 어떻게 예수를 죽일까? 하고 깨하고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기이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했다. 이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어떻게 책을 잡아서 얘를 죽일까? 그 연구를 하는데 연구할 때마다 예수님이 가리키는 이 교훈은 놀랍거든요. 상상할 수 없는, 왜? 하늘의 것을 전달해 주는데 땅의 것이 아니라 그거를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놀랄 수밖에 없어요. 복음은 놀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은 예수님이 하는 교훈은 권세 있는 교훈이기 때문에 그래요. 29. 이는 그를 가르치는 것이 권세 있는 자와 같고 저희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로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가르친 것은 천국의 비밀을 가리키는데 이들이 땅의 것을 가리킨 거하고 똑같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마가복음 1장 27절에 보면 다 놀라 서로 물어 가로되 이는 어쩌미뇨? 권세 있는 새 경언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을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누가 권세를? 근데 주님은 말씀하셔요. 요한복음 10장 2절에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으므로. 그리고 주님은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그러면 예수님만 하나님과 하나입니까? 우리도 예수님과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비유를 들어주지 않습니까? 한 예수님은 머리시고 우리는 지체. 머리가 지체에 붙어있지 않으면 죽은 자지만 붙어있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준 거예요. 붙어있지 않으면 못해 죽어있으니까. 그래서 그걸 비유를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보면서 말씀하신 이거를 빌립이 예수님한테 예수님 하나님을 보여주십시오. 그렇게 물었어요. 요한복음 14장 9절이에요. 그랬더니 빌립아, 내가 이렇게 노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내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느냐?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이걸 보여주세요. 뭐를 보여주세요. 이걸 이루어주세요. 이거를 우리가 구하는 것을 응답해 주세요. 아니에요. 하나님을 우리가 부리는 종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권세자라는 걸 사실을 알고 우리가 맡기는 거예요. 맡기는 거 가면서 가는 길이 우리가 선택된 올바른 선택된 지혜로운 선택자들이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6절 말씀을 또 보면은 한 주님 말씀하셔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 지극히 높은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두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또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면서 누구든지요. 누구든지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가 그 집을 반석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 그랬어요.
우리는 알죠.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세상 살아가는 것은 또 세상대로 살아가야 되니까 얼마나 바쁩니까? 바빠요. 우리 진짜 바쁩니다. 근데 그 바쁨 속에서 또 이 반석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자로서 살아가려고 하니까 때로는 얼마나 힘듭니까? 그죠? 힘 안 든다고 말하면 좀 뭐랄까 뭐라고 분명하기는 못하겠는데, 근데 그 모든 것을 보면은 재밌어요. 재밌어야 된단 말입니다. 재미 안 오고 이거는 지겹고 아유 저거는 짜증나고 저거는 아유, 하기 싫고 그럴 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면 또 거짓말이에요. 그죠? 근데 그 속에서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짜증날 있으면 아이고 이런 일도 있네. 왜 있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이 땅에 안 살면은 짜증날 일도 없고 하기 싫은 일, 할 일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하기 싫은 일을 볼 때 아이고 오늘 또 이걸 하기 싫지만 일을 할 수 있네. 재밌네. 재밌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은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고 그러잖아요. 왜 스트레스를 받습니까? 그거는 뭔가 내가 뭐를 하고 내가 해결해보고 내가 뭔가를 이 속에서 살고 있는 거를 불평하고 만족이 없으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가 그러잖아요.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다. 근데 우리는 말해줘 알아요. 근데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쉬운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보면서 재미있게 느끼니까 재밌더라고요. 보면서. 그러니까 누가 그래. 뭐가 재밌습니까? 이런 일이. 아니 우리가 살아있으니까 보지. 안 그래요? 살아있으니까 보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움직이고 있는 그 속에서 나 그걸 보는 것이지 움직이고 않는 내 주위 아니고 먼 곳에 있는 걸 보는 거 아닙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새김질하며 듣고 행하는 자 그 집을 반석에 지은 지혜로운 자가 사람 같다고 주님 말씀하신 이 교훈을 새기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주님이 오라 그럴 때 가야지 내가 살기 싫다고 자살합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이 저한테 그러더라고. 너무너무 힘들고 살기가 힘들어서 자살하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근데 자살하면 지옥 간다 보니까 자살을 못했다는 거예요. 하세요.
내가 그랬더니 날 쳐다보더라. 자살하세요. 그러면 빨리 천국 갈 거 아니에요. 그러더니. 근데 자살하면 안 된다. 안 된다는 것은 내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살아간 인생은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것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가운데서 생활이 방향을 올바로 정하고 좌냐 우냐, 위로 우위냐 아래냐, 그거를 우리는 분명히 확증 짓는 삶을 살아갈 때 선택권에서 주는 약속, 이 권세를 누리는 여러분에게 분명한 약속이었습니다. 약속을 뺏기지도 말고 특권을 누리는 것을 잃어버리지도 말고 오늘 주님이 주신 이 교훈 속에서 지혜로운 자로 살아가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우리는 때로 기도에는 애절함과 확신에 찬 믿음과 삶이 고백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내 의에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을 부르는 자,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고 의뢰한 자, 하나님의 손을 굳건히 붙들고 살아가는 자, 우리가 하나님보다 앞설 때는 넘어지고 부서지고 깨어지고 무너지지만은 하나님이 붙들고 가는 손은 강하고 담대하고 어떤 상황에도 즐거움으로 누릴 수 있는 특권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도 천국의 비유를 들어서 천국의 영생이냐 영벌이냐 주님이 말씀하시면서 이 두 가지 비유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교훈하신 것을 새김질했습니다. 다시 한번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다짐하는 신앙을 갖게 하신 아버지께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